자, 예초기가 본체가 많이 흔들거리고 떨리고 RPM을 올리면 진동이 아주 심하거나 RPM을 올려도 예초기의 힘이 약할 경우 이 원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머플러 연통 나오는 구멍이죠. 이 구멍 안에 이러한 찌꺼기, 카본 찌꺼기들이 이 머플러 안에 있어서 이게 뒤로 이 연통으로 연기가 매연이 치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장애물 때문에 마음대로 나가지 못하니까 RPM을 올리면 상당히 진동이 심해지면서 더 심하면 이게 막혀버리면 RPM을 고속으로 올려도 예초기의 힘이 전혀 전달이 안 되고 힘이 없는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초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예초기가 상당히 이제 작업하다 보면 6대 정도 엔진만 있는데, 이거 예초 작업을 안 하려고 엔진 좋은 거 하나만 남기고 충전 예초기 조금 가격 있는 거 하나 남기고 다 없애버렸다가 다시 또 작업이 많이 생겨서 이걸 구입하게 됐어요. 그래서 전에 제가 제노아 걸 쓰는데 쓰다가 시동을 잘 걸리고 아무 이상이 없는데 RPM을 올리면 힘이 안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는 심지어는 이 저런 잔디라든지 풀을 베버리면 날이 멈춰버릴 정도까지 힘이 약해져서 저는 이제 이 안쪽에 실린더 안에 피스톤이 있죠. 그 피스톤 공기를 압축하는 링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링이 깨졌나 그렇게 생각하고 분해하기 귀찮아서 놔뒀다가 밥 먹다가 문득 이게 생각을 해보니 혹시 이 마우라, 이 머플러라고 그러죠. 연통 이렇게 이제 지금 이제 붙어 있는데 제가 지금 이것은 다른 예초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봤더니 여기에 찌꺼기가 한 3분의 2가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나가지를 못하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뚫어주고 나니까 제대로 엔진음이 나면서 힘이 정상으로 돌아왔는데, 지금 이것은 이제 마루야마 구형인데 이건 전에 것보다는 힘이 약해지긴 했는데 그 정도 약한 건 아닌데 RPM을 최대한 올리면 기계가 막 심하게 흔들려 떨려요. 그리고 뭔가가 힘이 좀 제대로 안 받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걸 풀어봤습니다. 머플러 지금 두 개를 풀어봤는데 이게 안 풀어져서 하나는 오래돼가지고 안 풀어져서 하나는 지금 살짝 그라인더로 갈아가지고 이 뭡니까 이게 이 플라이어로 이렇게 해서 지금 풀었습니다. 풀 내먹었는데 그래서 흔들어 보니까 여기는 막히지 않았는데 흔들어 보니까 소리가 나요. 소리가 나서 이것을 봐보니까 지금 이 큰 카본 덩어리, 찌꺼기 덩어리가 두 덩어리가 나왔어요. 이게 지금 이쪽을 이쪽을 하다 보면 나가는 출구를 막아서 힘이 약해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조립을 해서 시동을 걸어보면 알겠죠. 근데 이제 푼 김에 여기를 속을 완전히 태우기 위해서 여기를 태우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가스토치로 최대한 태워볼게요. 연기가 상당히 연기가 나오죠? 지금 불이 타고 있어요. 이거 상당히 오랫동안 태워야 돼요. 이대로 놔둬도 되고 불이 꺼지면 토치로 계속 달궈서 완전히 속에 있는 카본을 다 태워버리는 형태로 한 다음에 조립을 해야 됩니다. 계속 지금 타고 있습니다. 한 이걸 5분 정도 불에 타다가 또 약간 꺼지듯 하면은 토치로 계속 달구고 해서 한 5분 정도 하니까 이제 흰 연기도 덜 나고 타는 것도 더 없어졌어요. 식혀서 조심해야 됩니다. 뜨겁습니다. 식혀서 콤프레셔로 한번 속을 불어내고 결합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주의할 사항, 제가 이걸 토치로 태워내고 저 콤프레셔로 불어냈는데 살짝 툭툭 튀니까 이 안에서 찌꺼기가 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벽에 달라붙어 있던 게 타서 떨어졌나 봐요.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또 결합했으면 이게 바람에 의해서 뒤에 또 막힐 수가 있겠네요. 이걸 좀 유의하시고, 집에 콤프레셔가 저게 에어 콤프레셔가 없는 분들은 이걸 잘 툭툭 털어서 토치로 충분히 더 오랫동안 태워내고 잘 털어서 이걸 빼낸 후에 결합을 시켜야 되겠어요. 이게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이게 바람 불어서 지금 날아간 거 빼고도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걸 아시고 토치로 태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머플러를 청소를 한 다음에 이제 결합을 다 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게 제대로 된 엔진이 나오는데요. 한번 고속 올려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이게 오래된 거라서 완전하진 않은데, 고음에서 완전하지 않는데, 청소 전에는 이게 본체 자체가 진동이 엄청 심했거든요. 그러니까 가만히 이 상태에서 놔두면 막 저 혼자 이게 움직이면서 일 정도로 진동이 심했는데, 이걸 청소해주고 나서 RPM도 비교적 잘 올라가고, 소리도 좀 더 경쾌해졌어요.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 진동, 그러니까 본체 예초기 대가 떨리는 것은 이 안에 flexible 안에 철심에 구리스를 잘 발라서 원활하게 해줘야 이제 이 떨림이 없어지는데, 이 본체의 떨림은 이걸 잘 얘기해 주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자, RPM을 올렸는데 시동은 잘 걸리고 정상적인데, 이 고속에서 힘이 약하거나 뭔가가 전에 비해서 많이 출력이 떨어지는 것 같다. 그럴 때는 특히 이 엔진 오일 탈 때 오일을 너무 많이 하면은 이 안에 불완전 연소가 돼서 이게 이제 오일을 많이 조금 정상보다 많이 넣으면 여기 피스톤의 수명은 조금 더 길어진다고 늘 이야기합니다. 그게 뭐 정확한지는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예초기를 많이 오랫동안 작업을 많이 하신 분들은 정량보다 조금 더 오일을 더 넣는다고 해요. 그러면은 연기는 더 많이 나지만 이 본체 엔진의 고장은 더 오래, 고장은 덜 나고 더 오래 쓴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건강이라든지 그런 찌꺼기 면으로 볼 때는 정량을 타서 놓고, 그 요즘 나온 좀 비싼 오일 50대 1로 쓰는 붉은색 계통도 있고 푸른색 계통도 있는데, 그 식물성 오일을 넣으면 확실히 매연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 오일 정량을 타서 해야 여기도 덜 막히고 완전 연소도 되고, 지금 제가 수리를, 이건 오래된 기계라서 오래돼서 그러려니 했는데 이 청소해 주니까 확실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힘이 약해지신 분들은 예초기 쓸 때 예초기가 예전만 못하다 힘이 약해졌다 하는 분들은 이걸 뭐 정확히 힘이 약해진 게 이제 원인이 몇 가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엔진 계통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연료를 충분히 잘 못 뿜어질 수도 있고 공기의 조절이 잘 안 돼서 그럴 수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다른 데는 쉽게 점검을 하지만 이 부분은 우리가 쉽게 점검을 잘 귀찮기도 하고 저기 분해하는 게 좀 어려워서 점검을 안 하죠. 그래서 아무리 해도 잘 안 고쳐지는 분들은 이 방법을 한번 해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엔진 예초기 고속에서 RPM을 올려도 힘이 없거나 본체가 많이 떨릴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